옷에 찰리 턱. 그때 이거 이런 거 숙제로도 좀 나왔었잖아. 그치?
A teensy bit, but I learned it from my smart brain because I'm like so smart. Like my brain, it just can process everything so quickly. I love it. 나눗셈 식을 쓰고 나눗셈 문제를 만들어 답을 구하시오.
아니, 저, 저분 왜, 왜 저러신다니?
엄마, 나눗셈이 division이지.
그렇지. 어, 어, 어.
보이지? Very well hidden.
찰리 안 무서워?
칠리.
얘 작년에는 무서워했던 거 알지?
완전 무서워 지금.
찰리 도망가.
This one is even more interesting. Look. Ah!
어, 근데 진짜 색이 되게 예쁘다. 이런 말 하기 왠지 미안하기도 하지만. 파운드에 얼마였어?
파운드에 999.
이거 우리 얼마 동안 익혀야 되지?
They this one needs to fix their posture.
15 to 20 minutes.
I think this one is scared.
언니?
Look.
그 이거 이제 빨리 그럼 손질해야겠다.
아, 근데 벌써 먹어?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여기다 놓으면 안 되지.
아니 저기 찬물에 넣 저기 맹물에 넣어 기절시켜야 돼. 다 토하고.
아, 오케이.
Can I put them in?
아하.
Okay, first one. Swim, my dear. She flipped him upside down. Daddy, it looks like a cheetah pattern. Chilling in the ocean. His name is Rob.
And his brother's name is Dar?
됐어? 가지. 안녕하세요. 저는 가재입니다. 아, 랍스터지. <laughs> 랍스터 가재입니다.
뭐 먹는지 몰라?
이거 쓰면 되지.
어머, 내가 나와.
짜잔.
오.
시작합니까?
시작하세요. 찰리 여기 놀이방이야? 찰리 놀이방? 아니 한국에서도 오빠 왜 식당 가면 애들 놀이방 같이 막 이렇게 하는 데 있잖아.
나 그거 너무 싫었어.
우리 어릴 땐 없었어.
있었어.
우리 어릴 때 뭐가 있어.
나 압구정동에 그 아직도 기억나. 피자.
찰리야 거기 가서 앉아. 옳지, good boy. 찰리 알아, 자기 건지. 이것 봐, 이게 빠졌다니까. 그래가지고 어금니가 홀이 생겨가지고 그 거기 음식 끼니까 혀로 이렇게 하다 혀에 또 생채기가 나고, 어, 그거 너무 아파서 입맛이 없어.
페퍼 다 까졌어? 아, 나 아프겠다.
근데 입맛만 없지 양은 안 주나 봐. 어저께도 피자나 뭐 다 잘 드셨는데.
무슨 말이야?
아, 좀 천천히 먹는 건가? 아, 그런 아픔이 있구나. 어머, 미안해.
배고프다.
오!
Wow.
빨갛게 익었다, 그치?
음. They got suntan.
음, I like it.
Nothing on.
오, 맥주 죽인다.
맥주가 야리꾸리하게 생겼어.
맛있어, 버드라이트. 새로 나왔나 봐.
엄마 저렇게 잡으면 어떡해.
오빠 좀 잡아줘. 맥주가 야리꾸리하게 생겼어, 색깔이.
야리꾸리라니 그런 말을 해. 야시꾸리. So sexy.
냄새 날 텐데 장갑 없어져 있어?
바다 사나이. 짜잔.
오. 저 내장에 밥, 밥 비벼 먹어야지.
그래야지.
이 가위는 만능이야.
음, 슈퍼 가위.
우라, 차차차차.
자, mommy first.
이야. 4th of July라고 우리 이렇게
내 티나.
ID4, ID4.
4th of July 감성.
그래서 오늘 red, white and blue 입었잖아. 봐봐, red, white, and blue.
아, 진짜? 니들이 그래서 이렇게
나도.
너 몰랐던 거야?
입은 거야? 몰랐어.
어저께 밤에 딱 세팅해놓고 잤더라고.
아, 진짜.
잘 먹겠습니다.
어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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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깃쫄깃.
신선해?
오미. 나 머리 어떡해.
샤워 괜히 했네.
음,
쫄깃쫄깃하지?
음,
밥 줄까? 응.
음, 음, 밥으로 먹어.
밥으로 배 채우라고. 응. 오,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에이, 망했다.
괜찮아, 잘했네.
우리 이런 패밀리 레스토랑 해도 되겠다.
아빠 이런 건 이제
왜 또 패밀리 레스토랑이야? 고급 레스토랑 하는 거야.
음, 엄마가 귀여워?
그럼 얼마나 귀여운데.
내가 귀여워, 엄마가 귀여워?
엄마 귀엽지?
어? 어? 어?
오, 진짜 고습다.
진짜 고급지?
음.
신선해서 내장이 아주 시원, 아주. 이제 좀 더 커야 되나 보다.
뭐 이렇게 지저분한 거 찍고 있어야 돼?
그럼 못 찍어?
야, 요울차례 이거 찍는 거 같잖아.
아, 알았어. 아, 너무 맛있어, 진짜. 1년에 한 번은 꼭 먹어야 되겠다, 최소.
에? 또 먹어?
그럼 뭐, 한 달에 한 번 먹어?
아, 너무 힘들어. 좀 여보가 좀 해봐. 이거 까고 하는 거.
아, 나는 안 하지. 그럼 그, 오빠 이런 거 좋아하잖아.
왜 안 해?
이렇게 가족을 위한 희생과 사랑.
하긴 뭐.
딱이야, 딱.
우리 가족이 나에게 주는 큰 기쁨에 비하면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지.
오, 좀 멋진 것 같아. 좀 명언인데?
라고 말하고 싶어.
뭐야. <laughs> 지금 제일 신났구만. 내가 좀 찍고 싶어도 찍을 수가 없어. 쭉쭉 빨아먹는 거. <laughs> 알뜰하다!
단물까지 다 빠먹어.
아, 알뜰하다, 알뜰해. 이야, 알뜰하다.
나도 좀 살을 좀 먹어보고 싶다. 이렇게 쭉쭉 빠른 거 말고.
<laughs> 가족을 위한 희생과 사랑.
맨날 희생이래. 왜 나만 희생해야 돼?
그게 다 가장이 겪는 어깨의 짐이야.
어, 우리 집 가장 여보 아니었어? <laughs> 나 가장 아닌데요?
물론.
저 가장 아닌데요? 둘 다 없어.
어머머, 그만해라, 그만해. 저기 접시가 뚫어지겠어.
접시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하는 거야, 지금. 나와 1대1, mano y mano의 싸움이야.
오빠, 입 너무 볼륨은 줄이지 마.
알아, 알아. 아까 한번 혼나고 안 누르고 있어.
너는 진짜 오늘 이거 끌까 이거? 이거 좋아. 자, 이런 아빠 없다. 이런 아빠 없어. 음, 와, 집게발이 통째로 들어가 있네.
아, 엄마 이거 뜨거우니까.
그랬어?
응.
어?
야, 이거 holy moly다.
너무 맛있어?
빨리 먹어봐.
Is it good? 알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I think I eat napkin.
맛있어.
So sure I'm gonna win.
자, are you guys ready?
Yeah!
This year for the ID4, we are having another watermelon contest. So who are gonna win?
Yeah! Me! Me!
Okay, then Charlie, how about you? <laughs> Okay. 야, 야, 찰리 오늘 다 떨어지겠 좀 아미 좀 뒤로 봐.
잘 옷에?
찰리 옷에, 찰리 털 옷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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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two, one, 찰리!
찰리 핥아먹어.
찰리, 찰리. 아 귀여워. 찰리, 아유, 이 귀염둥이 이렇게 못 먹네. 아니 이제 아빠 이거 못 잘라주는데 네가 잘라 먹어, 찰리.
갈갈이야 nice.
가위가위 가위가위 나왔다 가위가. 3, 2, 1. Watermelon zone!
아니 또 언제 이렇게 또 수박을 또 이렇게 또 예쁘게 예쁘진 않지만 어때 <laughs> 예쁘지는 않지만 언제 또 이렇게 또 잘라냈대.
예쁘진 않지.
오늘 완전 satisfying day.
You, Daddy.
나는 내일은 쉴래.
In return,
내일 쉬어 청소하면서 그냥 집에서 가방. 어 배 너무 불러. 오빠 배 안 부르지? 우리 다 해주느라고 하나도 못 먹었잖아.
아니 난 배불러.
거짓말하지 말고 don't be shy, don't be shy, don't be shy.
내 새끼들과 여보만 배부르면 나도 배불러. 자, 그럼 저녁은 삼겹살 바베큐.
I have to. Yay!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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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안 보여? 미안하지만.
Oh yeah. Uh, oh yeah. That
Teachers always used to dance like this. Oh yeah.
Yeah. Yeah.
They always go, oh yeah.
누가? 찰리 그렇게 좋아?
I'm holding up my baby brother.
내려가자.
Lift me up.
만세 봐, 만세. 아빠 안 만세, 만세, 만세.
Jealous 한 거 봐봐. 질투나.
너도. 잘도 이뻐해.
나도, 나도. 어.
애기 사탕.
반딧불이가 엄청 많아.
어.
우와!
그래.
우와.
뜨거워, 아빠?
안 뜨거워. 저 여기까지 자기 하나도 안 뜨거워.
우와. It's pink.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오,
너
엄마 사진
이쁘다.
가만 있어.
찍어, 사진. 이거 너무 재밌다.
불장난은 원래 재밌어.
자, 와, thank you, Daddy. Thank you, Daddy.
재밌었어?
That was so whoa.